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어, 이번 컨퍼런스의 제목이 제자도입니다. 어, 제자도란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걷는 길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삶에 대해 말씀하실 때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부인하는 삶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가 원하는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는 것을 분명히 포함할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을 선택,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선택할 것인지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은 우리 삶 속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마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가족도 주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른다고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저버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가르쳤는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부모님께 드려 유익하게 될 돈을 고르반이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빼돌리고서는 자신들을 위해 쓰는 것을 책망하셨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로 합당하지 않다는 말씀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명령대로 사는 것이 우리가 정성껏 돌보아야 하는 부모님을 돌보는 일보다 더 우선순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족들을 돌보든지 일터에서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을 따르려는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의 뜻과 명령을 따라 자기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마음에 원하는 것이라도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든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이고 이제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 되어서 나의 삶을 주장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마치 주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으니까 이제 그 대가로 우리가 힘들고 괴로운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주님이 베푸신 은혜가 이렇게 많으니 이제 주님께 그 빚을 갚아야 한다. 이제는 내가 주님을 위해 많은 손해를 감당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을 따르는 삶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가장 유익하고 좋은 삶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은 그가 주시는 생명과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따르면 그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을 따르면 그곳에서 예수님에게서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은 우리에게 해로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유익한 것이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진정으로 누릴 수 있는 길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그러한 선물을 주신 주님을 진정으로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 세상에서 인정하는 삶의 모습은 아닙니다. 이 세상은 주님을 사랑하며 따르는 제자들을 미워할 것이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지 않는 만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미워하는 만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하고 주님을 따르지 못하게 유혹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위에서 읽은 요한 일서 이 장에서 말씀하는 대로 세상에 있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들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나라에 두지 못하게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해 살게 만들려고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고 핍박합니다. 그러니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할 수도 그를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을 교훈하고 있나요? 첫째로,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고 가르칩니다. 아버지의 사랑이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자기 아들을 보내시기 위해 나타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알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자기의 모든 죄를 용서받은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왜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두 번째 교훈이 보여줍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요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말씀합니다. 먼저 세상으로부터 온 것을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을 때 매우 좋았더라고 하셨던 세상을 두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였을 때 죄가 세상에 들어와 모든 것을 타락하게 만든 그러한 상태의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오염되고 하나님을 거스리게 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인간의 타락한 죄성이 사람들을 유혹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것을 믿음으로 붙잡으려는 노력을 눈에 화려하게 보이는 헛된 영광의 것들로 유혹하는 것이고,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모든 일을 행해야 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님이 예비하셔서 임하게 되는 세상이 아니라 지금 죄 가운데 타락하여 있는 없어져가는 세상에서 누릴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성으로 물든 마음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소망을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두게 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모든 것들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세상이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빼앗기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미워하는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지고 들어오신 하나님 나라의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아버지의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이고, 세상에 있는 것들은 아버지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거역하는 죄성이 우리를 아버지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썩어져가는 이 생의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것들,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오늘 본문이 가르치는 세 번째 교훈이 보여줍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는 약속입니다. 이 세상이 제공하는 휘황찬란한 영광이 헛된 것이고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것임을 확신하게 하는 것은 이 세상과 그 정욕이 이제 있다가 없어지는 풀과 같고 바람과 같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부터 보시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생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이 세상이 우리 눈앞에 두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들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가 보여주신 길을 따르는 것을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않게 만드는 중요한 동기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게 된다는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마음에 소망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진정으로 바라고 원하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영원한 것에 대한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게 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님으로부터 빼앗고 그로부터 멀리하게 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나요? 나의 생각이 주 예수께서 계신 하늘에 있는 것들에 머물지 않게 하고 자꾸만 땅에 있는 것들에 매여 있게 만드는 것들은 무엇이 있나요? 세상이 말하는 것을 따름으로 평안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를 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이 있다는 것을 맛보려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잠시 있다 없어지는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있게 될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예비하시는 아버지의 집에 거할 영원한 처-, 영원한 처소를 소망하면서 기뻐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마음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세상을 따르거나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것을 기뻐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